안녕하세요. 천사멘토 연선생입니다. 천사멘토 연선생이 진행하는 타로 상담 라이브 방송 잠시 후 9시에 시작하겠습니다. 타로 상담 신청 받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은 채팅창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방송 시작 전에 잠시 화면 조정 및 마이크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은 잘 나오는지 확인도 해보고, 그리고 또 마이크도 좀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는 잘 나오는지도 확인해보고, 네. 그리고 타로 카드도 미리 좀 셔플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아님 반갑습니다. 네. 지아님, 잠시 후 방송 시작하면 상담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타로 카드도 좀 잠시 좀 셔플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송은 잠시 후 9시에 시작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 천사멘토 연선생이 진행하는 타로 상담 라이브 방송 9시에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항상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6년 1월 14일 수요일 천사멘토 연선생이 진행하는 타로 상담 라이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 저는 행복한 시간 잘 보내고 지금 타로 상담 라이브 방송을 막 시작하였습니다. 오늘 첫 번째 상담 신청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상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아님, 고민 사연이나 궁금한 질문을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네, 고민 사연 올라오면은 결혼할 만한 인연을 오래 만날 수 있을까요? 라고 하셨는데, 결혼할 만한 인연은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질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혼할 만한 인연, 혹시 이전에 결혼할 만한 인연을 만나신 경험은 있으신가요? 네. 그 전에 뭐 이성관계에서 아, 이 사람하고 좀 결혼을 한번 하고 싶다, 할 것 같다, 뭐 라고 했다가 헤어질 수도 있죠, 당연히. 네. 아, 그렇진 않고요. 네. 그렇다면은 최근에 이제 그렇다면 결혼에 대한 관심을 전 남친이 그랬었는데, 전 남친과 좀 그런 생각이 좀 있었는데 너무 싸웠어 가지고 헤어졌다라고 하셨는데, 자, 일단은 그러면은 결혼할 만한 인연을 올해 만날 수 있을지, 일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왕에 또 보는 김에 우리 지아님에게는 올해는 어떤 의미가 있는 해인지 먼저 한 장의 카드를 뽑아보고, 두 번째 카드로 결혼할 만한 인연을 만날 수 있는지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카드는 우리 지아님에게 2026년도는 어떤 의미의 해인지 한번 좀 보고, 그리고 두 번째 카드로는 결혼할 만한 인연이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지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6년은 우리 지아님에게 어떤 의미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26년에는 우리 지아님이 나름대로 좀 뜻깊은 일을 좀 하실 것 같네요. 뜻깊은 일이, 뜻있는 일이라는 것은 뭔가 혼자만 하는 것이 아닌 어떤 커뮤니티를 통해서 뭔가 좀 할 수 있는 뭐 그러한 일을 하게 되시는데, 이거는 뭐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어떤 일인지는 지아님하고 좀 더 깊은 대화를 나눠봐야 되겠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2026년은 우리 지아님에게는 뭔가 좀 뜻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이것이 어떤 좀 뭔가 성과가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해이다 라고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뭐 이러한 2026년의 의미를 갖고서 결혼할 사람을 만날 수 있는지 한번 좀 보겠습니다. 네, 결혼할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 올해 많이 나타납니다. 많이 나타난다는 것은 가까운 곳에 있다라는 것. 아까 제가 2026년이 우리 지아님에게 있어가지고 뭔가 뜻깊은 일을, 성과를 내고 싶은 그런 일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것은 어떤 업무적이나 그런 쪽보다는 그것 자체가 뭔가 좀 뭔가 성과가 있는, 결과물이 있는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회사를 다니신다면은 올해 어떤 프로젝트를 맡게 된다. 근데 그 프로젝트가 혼자 하는 것이 아니겠죠, 당연히. 그리고 우리 팀만 하는 게 아니고 여러 팀이 좀 관계된 그런 프로젝트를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프로젝트의 성과를 내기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하게 된다. 그런 예를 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러한 프로젝트 일을 하게 되면서 거기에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그 사람 중에 한 명과 좋은 인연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우리 지아님은 올해 내가 결혼할 인연이 있는 사람이 나타날 것인가, 그것이 일단 지금은 궁금하지만 그것보다는 우선적으로 내가 뭔가 성과를 낼 수 있는 일을 맡는 것이, 왜냐면 이것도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맡아지는 건 아닙니다. 내가 뭔가 좀 나서서 뭔가 좀 해야 되는 그러한 부분이 당연히 있는 거죠. 노력이라는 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결혼할 남자를 인연을 찾는 노력이 아닌 내가 뭔가 일을 하는데 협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라든가, 아니면은 꼭 직장을 다니지 않거나 자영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소개팅 이런 건 아닐까요? 소개팅도 좀 뭔가 동호회 같은 곳에서의 소개팅이죠. 동호회 같은, 예를 들면은, 그래서 동호회에 속해 있는 상황에서 소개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는 이게 여러 명이 협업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러한 의미가 있는 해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소개팅 쪽보다는 어떤 성과를 내기 위해, 어떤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일을 하는. 네, 안녕하세요. 햇살님 반갑습니다. 네. 잠시만요. 햇살님 두 번째 상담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오늘 상담 신청은 마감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상담 신청은 마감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소개팅으로 결혼할 인연을 만날 수도 있지만 그것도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여러 사람이 좀 관계된, 그 동호회라든가 아니면은 직장인데 내가 다니는 직장의 거래처 사람이 소개시켜 준다거나, 예를 들면은 그러한 것이 결혼할 인연을 만날 확률이 훨씬 높다는 거죠. 단순하게 그냥 내 친구가 소개팅 한번 할래? 해가지고 만나는 그런 것보다는 뭔가 좀 여러 사람이 엮여 있다고 그래야 될까? 연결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의 소개팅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함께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러한 어떤 과정 속에서 주변에 그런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6년에 좋은 사람을 만나셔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지아님, 네, 여러 인연과의 만남 가능성이 있다면 그렇습니다. 여러 인연과의 만남 가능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뭐 소개팅으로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고 뭐 이 사람 만나고 그런 게 아니고, 내가 뭔가 어떤 성과를 내기 위한 어떤 업무를 하거나 아니면 그러한 어떤 상황에 놓일 수 있겠죠. 뭐 동호회에 들어가거나 그러면은 그 주변에 그런 인연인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내가 골라 잡을 수도 있는 조금은 더 좀 유리한 위치가 되는 2026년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떤 소개팅이라든가 어떤 결혼을 할 수 있는 인연을 만난다, 그런 어떤 곳에 집중하기보다는 아까 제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 어떤 뭔가 좀 결과를 낼 수 있는 그러한 일에 조금 더 집중을 하시면은 더 좋은 인연을 만나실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것으로 지안님 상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어떤 나중에 이제 뭔가 시간이 흐르면서 그런 상황에 우리 지아님이 놓이셔서 어떤 마음에 드는 분들을 좀 만나셨다. 그러면 또 그때 언제든지 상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굉장히 좋은 그러한 기회입니다. 놓치지 않고 좋은 인연 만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햇살님 고민사연 올려주시면은 제가 읽어보고 상담 진행하겠습니다. 햇살님 고민사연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네, 고민사연 한번 읽어보고 바로 상담 진행하겠습니다. 금요일 친구랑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이행이 될까요? 남사친입니다. 라고 하셨는데, 금요일에 남사친을 만나기로 시간 약속까지 다 정하신 건가요? 아, 그건 아니라서요. 아, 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그냥, 금요일에 만나자 했는데, 금요일에 만날 예정이지만 아직 확실한 약속이 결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과연 약속대로 금요일에 만날 것인지가 궁금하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한 장의 카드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햇살님, 제가 한 가지만 더 마지막으로 물어볼게요. 그러면, 시간 약속을 햇살님이 먼저 톡을 보내면 안 되나요? 아니면 햇살님이 그 남사친의 연락을 기다리고 있는 중인 건지.
보내도 되지만 그래도 궁금해서요. 제가 궁금한 거는 시간 약속 톡을 보내도 되는데 그 만남이 궁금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요? 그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네요. 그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것은 햇살님이 시간 약속 톡을 보냈는데 상대가 아, 나 그날 만날 수 없어 라고 답장을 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인가요? 말만 해놓고 빵꾸 내는 친구예요. 그 친구 좀, 자, 그러면 그렇게 말만 해놓고 빵꾸 내는 친구를 굳이 만나고 싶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좀 궁금한데 제가 뭐 자꾸 약속도 펑크내고 그 신뢰성도 좀 없고 뭐 그런 친구잖아요. 할 말이 있어서요. 아, 이제 좀 나 어떤 그 할 말이 어떤 좀 두 사람 관계의 발전적인 이야기인가요? 꼭 해야 되는 말이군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대강 이제 좀 제가 이해가 됐습니다. 발전 관계는 아니고 또 다른 중요한 이야기가 있을 수 있죠. 여러 가지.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그 남사친에게 연락이 먼저 올지, 일단은 금요일날 만나기로 되어 있으니까는 연락이 먼저 올지 한 장 카드를 보고, 두 번째 카드는 연락이 안 와서 우리 햇살님이 시간 약속을 정하려고 톡을 보냈을 때 그 남사친의 반응은 어떻게 나올지.
두 개 장의 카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우리 햇살님이 시간 약속 톡을 보내기 전에 남사친에게 먼저 시간 약속 톡이 올지, 연락은 옵니다. 연락은 온다는 것은 그 햇살님이 먼저 연락하기 전에 남사친이 그 약속에 대해서 만날지 안 만날지에 대한 결정 연락이 온다는 건가요? 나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네. 그 펑크를 낸 게 아니고 어쨌든 본인이 그 약속 날짜에 맞춰서 일단 어쨌든 뭔가 일이 있으면 못 올 수도 있고 자기가 일이 없으면 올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이번 만남은 햇살님이 꼭 좀 긴히 할 얘기가 있기 때문에 꼭 만나고 싶은데, 과연 그 남사친이 이번 금요일 약속에 대해서 어떤 연락이 올지 그게 궁금하신 거네요. 알겠습니다. 한 장의 카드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 남자에게, 그 남자분에게 그 남사친이 연락이 오면은 햇살님이 그 남사친에게 이번에 금요일에 만나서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으니 꼭 만나자고 이야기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그 남사친이 전화해서 뭐 우리 그 햇살님 이야기 듣지도 않고 나 금요일날 바빠서 못 만나, 다음에 만나자 라고 이야기를 하기 전에 금요일에 중요한 약속이 있으니까 중요한 약속, 중요한 할 말이 있으니까는 그날 꼭 시간을 내서 만나자 라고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나오는 거라는 의미보다는 그래야 나오는 게 아니고, 지금 우리 햇살님은 그 친구와 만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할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할 이야기가. 그러니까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우선순위가 바뀐 거예요. 지금 우리 햇살님이 이야기하는 우선순위가 바뀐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남사친이 전화 와서 어떤 얘기를 하건, 물론 만나자고 하면 상관없겠지만은 설사 만나지 말자, 다음에 만나자 하더라도 <clears throat> 중요한 것은 햇살님이 남사친에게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는 것, 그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거를 잊지 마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실제로 그 남사친이 의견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남사친의 의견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는 겁니다. 남사친이 만나자, 만나지 말자 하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네. 카드상 리딩은 뭐예요? 라고 하셨는데, 카드상 리딩이 제가 이야기 드리는 내용입니다. 카드상 리딩이 지금 제가, 그러니까 햇살님이 햇살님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이. 그러니까는 햇살님에게 중요한 것은 남사친이 그날 만날까, 만나줄까, 만나주지 않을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햇살님이 그 남사친에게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다라는 것. 그거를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 카드의 리딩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 햇살님이 잘 알고 그 남사친에게 전화가 오면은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은 좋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나셔서 꼭 중요한 이야기 남사친에게 하시기 바라는 좋은 금요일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햇살님 상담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타로 상담 신청하신 분 두 분의 상담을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타로 상담 라이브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내일 저녁 9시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